안녕하세요. 꽃보다 다육입니다. 아침에 거리대에 나와봤습니다. 오늘 미세먼지가 매우 좋음이에요. 그래서 하우스도 벗겨질 겸 지금 온도 0도예요. 해가 떠야 되는데 해가 뜨지 않으니까 지금이 가장 추워요. 제가 마치려고 내놨어요. 물고픈 애들. 근데 흙이 하나도 안 젖어 보이죠? 이렇게 있죠. 마사도 안 젖어 보이죠? 얘가 지금 달샤벳 핑크인데 여리여리하죠. 이 아이가 햇볕을 많이 못 보고 물도 많이 제대로 안 줘갖고 서로 막 손톱으로 찌르리라고 상처나고 그래갖고 물을 조금 굶겼더니 여리여리해요. 그래서 햇볕을 보고 좀 빗물도 맞으라고 이쪽으로 내놨는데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은 얘네들을 좀 햇볕 샤워를 시켜야 될 것 같아요. 하우스를 한번 벗겨볼게요. 이렇게 그 하우스를 오픈을 해봤습니다. 미세먼지가 오늘은 진짜 좋음이에요. 초미세먼지도 좋고 앞이 뿌열 정도로 너무 심해갖고 이렇게 했는데 공기가 확실히 차네요. 오늘 많이 올라가도 낮 온도가 많이 올라가지가 않아요. 한 5, 6도? 5, 6도까지밖에 안 올라가서 이게 뭐 대기층에서 찬 공기가 어마어마하게 해갖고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깜놀했었는데 확실히 오늘 차갑긴 차갑네요. 이렇게 지금 0도입니다. 0도. 러우이고 이렇게 있죠. 브레이브. 저희 미녀와 야수 이제서야 조금 물이 들고 있는데 얘를 그늘에 좀 방치해 갖고 초록으로 많이 뺐어요. 그래갖고 색깔 이렇게 들고 있는데 제가 어저께도 보여줬죠. 이렇게 보면 흑장미 금기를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유전적으로. 요 아이 지금 또 이렇게 보면 요 아이는 금기가 조금 없었는데 새로 나오는 잎들이 금이 있네요. 이렇게 잎에 금줄이 가져 있죠. 이렇게 여기 새순이 올라오는 잎 옆에서 이렇게 보면 킹포세이스도 물이 진짜 초록초록했는데 잘 들었죠. 러블리로즈, 사랑스러운 러블리로즈. 해가 들어야 되게 따뜻해져요. 애들 물도 예쁘게 들고 이게 온도차가 한 15도 정도 나야 예쁜 색을 내거든요. 근데 이게 15도 차가 잘 안 나더라고요. 요즘에 거진 뭐 8도, 뭐 7도, 9도 이렇게 나니까 온도차가 확 나야 예쁜데 10도는 그냥 보편적으로 좀 나야 예쁜 색을 그리고 15도 정도 돼야 알록달록 예뻐지거든요. 이렇게 있죠. 페트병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죠. 이 캔화분이 작년에 제가 이렇게 하우스를 애들 덮어주잖아요. 근데 얘를 깜빡깜빡하고 요 옆에 걸어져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옆에 걸어져 있으니까 깜빡하고 그때 페트병을 들여놨을 거예요. 영하 한 6도 이렇게 떨어진다 그래갖고 위에 덮어주고 들였는데 얘를 깜빡하고 안 들여놓은 거죠.
근데 무사했어요, 완전. 내가 그 깜놀했는데 이렇게 은근 애들이 되게 강하구나 했던 게 요 아이. 왜 잇꽂이도 이렇게 제가 걸어놨는데 요 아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잇꽂이도 며칠 좀 바짝 제가 햇볕을 보여주려고 이렇게 걸어놨는데 이렇게 크고 있어요. 햇볕을 안 보여주는 것보다 조금 보여주면 애들이 단단하게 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안에서 지금 부엌 창가에 원래 있었는데 한 일주일 정도 햇볕을 보여준 것 같아요. 이렇게 그 짧은 시간에 찬기가 오기 전에 햇볕을 <laughs> 보여줘야지 하고선 잠깐 이렇게 걸어놨는데 괜찮게 잘 있네요. 이렇게 보면 자구도 되게 귀엽죠. 많이 컸어요, 이 자구가. 근데 제가 어저께 들여놓다가 화분이 살짝 뽑혔어요. 그래갖고 큰 화분에다가 옮겨주려고 얘를 좀 빼려는데 뽑혀갖고 다 뽑혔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몇 가닥 그 뿌리가 박혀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흙만 위에다가 덮어주고 내년에 분갈이를 해줘야 될까 봐요. 얘가 지금 라인이 까맣죠. 올봄에 심하게 탔었거든요. 원래 페트병에 키우다가 잘 크고 있었는데 그 화분에 옮겨주고 심하게 타갖고 <laughs> 그래서 적심을 해주고 이렇게 자구가 나왔는데 나오고 있어요. 요즘에 오동통해졌어요. 크는 게 눈에 보일 정도로 여름에는 좀 안 크고 있다가 요즘에 이제 크고 있죠. 요 아이를 보면 다른 사람들이 이제 루밍인지 알 거예요. 근데 저희 집 슈퍼클론입니다. 아기 슈퍼클론. 이렇게 있죠. 요 아이는 추첨했는데 당첨자가 아직 안 나왔어요. 그러면 제 거 합니다. 이렇게. 아니면 다시 이벤트 나가거나. 이렇게 지금 독일 샴페인인데 얘도 많이 내놓질 않아 갖고 얘가 비약하죠. 잎장이 얇아지고, 이게 잎장을 도톰하게 키우려면요, 햇볕을 잘 보여주고 햇볕이 가장 많이 드는 곳에 베란다 안에 두시고 물을 너무 굶기지 않으셔야 되는데 너무 굶기면요 잎장이 이렇게 얇아지면서 비약하게 커요, 애들이. 그래서 잎장을 도톰하고 짤막하게 키우려면 물을 제때 너무 심하게 굶기지 않게, 그리고 가장 햇볕이 잘 드는 곳에 두고 키우시면 됩니다. 거기다가 영양제를 좀 챙겨주시면 더 잎장이 더 도톰해져요. 그렇게 키우시면 바나나 우리물도 괜찮고 다이소에서 파는 뭐 1,000원, 2,000원 하는 영양제도 괜찮아요. 이쪽에도 이렇게 덮어줬는데 비닐, 키 큰 애들은 뺐어요. 얼굴이 너무 커갖고 그런 애들은 이렇게 비닐 덮어줄 때 목이 많이 꺾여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덮어주고 저쪽도 덮어주고.
저는 덮어줄 때 이렇게 화분으로 눌러서 받쳐놔요. 이렇게. 그래야 바람에 날려도 얘네들이 괜찮거든요. 이렇게 됐죠. 이제 슬슬 오늘서부터 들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중부는 이렇게 새벽에, 그러니까 내일이죠. 그러니까 영하 5도 일주일 동안 그러거든요. 영하 5도, 뭐 3도, 4도 이렇게 떨어진답니다. 이렇게 있죠, 애들이. 저희 집 사과마리아도 있고, 얘가 황홀한 연꽃 나이 많은 수저통에 샀네요. 제가 어저께 영상에 올렸죠. 나이가 13살. 목대가, 그러니까 저희 집 그 다육이는 3, 4년 됐는데 목대가 안 생겨요 얘기를 하더라고요. 3, 4년은 목대가 티가 안 나요. 티가 안 나고, 저도 한 그렇게 키운 애를 화분에다가 한 10년 동안 분갈이 없이 키우다 보니까 이게 잎이 그 사이에 우리가 다육이를 키우면서 잎이 하엽이 안 지지 않죠. 하엽이 지죠. 그러면 그게 목대가 슬슬슬 생겨요. 저 같은 경우에 또 물을 많이 굶기지 않고 키우다 보니까 웬만해서 하엽이 잘 안 졌었거든요. 초보 때는. 왜냐하면 이게 다육이가 많아지다 보니까 어느 시점에 이제 물을 좀 덜 챙겨주고 안 챙겨주고 그러다 보니까 하엽이 생기면요, 목대가 조금 조금 생기는데, 그게 분갈이를 조금 자주 해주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애들 하엽이, 그러니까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목대가 조금 덜 생겨요. 근데 저는 이 화분에서 거의 뭐 얘를 10년을 키웠으니까 얘가 하엽이 그동안 얼마나 적겠어요. 그러니까 목대가 생겼겠죠. 근데 하엽이 지지 않으면 목대가 안 생기는데, 근데 분갈이를 또 자주 해주고 되면 목대가 이렇게 길어지는데, 한 화분에서 한 9년, 10년 살면요, 목대가 이렇게 생깁니다. 그래서 어저께 댓글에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자기는 3, 4년 됐는데 목대가 안 생긴다고. 땅에 붙어 사는 애는요, 3, 4년 기본은 그렇게 목대가 티가 전혀 안 나요. 목대가 티가 안 나는데, 조금 이제 더 그 세월에 묵게 오랜 세월 한 10년 되면요, 저도 이렇게 땅에 붙어 사는 요런 애들이 목대가 생기는 줄 몰랐어요. 근데 이게 오랜 생활 긴 시간 키워보니까 목대가 생기고, 그리고 한 화분에서 분갈이 없이 한 10년을 키우면 목대가 아주 실하게 생깁니다. 이렇게 보면 얘도 지금 물을 좀 빵빵해서 잎장이 처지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목대가 보이려나 모르겠네요. 이렇게 있는데 목대가 이렇게 생겨요. 저게 황홀한 연꽃 제가 삼들 데리고 와서 하나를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1년을 한 키우다가 같은 화분에서, 근데 이게 수저통인데 약간 이렇게 머그컵 비슷한 수저통이에요. 그래서 이게 지름이 한 10cm 정도 되거든요. 거기서 이렇게 크고 있는 거야. 8cm 분의 삼두가 와서.
그 이두는 제가 어저께 보여줬던 화분에서 하나는 잎꽂이가 이렇게 자라서 삼두처럼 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우스를 벗겨져 봤네요. 이쪽으로 이렇게 왔는데 얘네들은 어저께 이렇게 노숙을 했고, 어저께 그래도 비가 쭉 왔는지 이게 어설프게 미세먼지 많을 때 오면요, 애들이 얼룩덜룩하게 그 밀가루 분을 살짝 뿌려놓은 듯한 빗방울 모양도 있고, 그래서 되게 지저분해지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아주 깔끔해졌네요. 비가 한 그래도 5시간 정도 왔거든요. 이렇게 해가 뜨고 있습니다. 여기 하우스도 한번 벗겨볼게요. 내일 새벽에 온도가 많이 떨어진다니까 오늘 들여놓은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있죠. 이렇게 천엽 변경이 아주 토실토실 요즘에 예뻐졌어요. 이렇게 당인도 있고 파란새도 있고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는데 아주 잘 있습니다. 얘는 쓰러져 있네요. 얘는 어저께 받침, 봉지 날아가지 말라고 <laughs> 받치면서 비도 맞출 겸 내놨는데 이렇게 있습니다. 백봉. 네, 슬슬 들어놓는 게 좋아요. 이제 11월 말까지 계속 이제 영하로 뚝뚝뚝뚝 떨어지기 때문에 초보자님들은 요 정도까지만 노숙을 해도 이게 재작년까지 고수들도 이 정도 전까지 노숙을 했어요. 요 정도까지도 초보자님들은 많이 노숙을 시킨 거예요. 이제 안으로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꿀하루 되세요. 안녕.